가자. 꺼내줘. 야.
가자. 방울 떨어지는데?
그러니까.
갔다 올래?
<laughs> 갈게요. 비 오잖아. 우리 이따 갈래? 뭐야 얘. 파티 여기야. 일로. 가자 가자. 귀엽다. 좀 움직여주면 좋겠다. 근데 삼성 LG가 제일 비싸.
응.
<gasps> 저거 무슨 거의 4,000유로네? 헉, 냉장고도 있다. 로보락이다. 로보락 가족일 잘한 듯?
몇 개만 비교해보면 돼.
나 찍어놓을게.
이거를 이제 아마존에서 보고 스펙 비교하고 가격 비교하면.
들어갑니다. 우와, 나 설레. 기니피그 있어. <laughs> 너무 귀여워. 어? 안녕. 인형 같아.
너무 귀엽다.
얘 살아있는 거야? 갈색?
살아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예뻐. 쥐는 그냥 생쥐같이 생겼어, 오빠.
쥐 어딨어?
여기. 얘 예쁘다. 나 이런 새는 좋아. 얘는 우와, 짱 커.
오, 얘 사람 손 탔네.
먹이 달라고 온다. 사람은. 다음에 섞어도 되지 않을까? 일단 이번에 주고.
오늘 이번에 이거 사보고. 봐봐. 안 돼, 안 돼. 사달라고.
저 사람한테?
뭐야? 나는 빵 쇼콜라랑 바게트 하나면 돼.
어. 난 크로와상 하나. 빵오 쇼콜라?
여기.
그거 먹을 거야?
얘 먹고 싶은 거 하나 더 사.
네, 크로와상이 진짜 맛있어요.
이겼어? 나와.
Today.
وين؟
كيفاش؟
هي ناخذ واحدة حتى تدير كيفاش ما مكتوب عليها ولا ticket شنو فاهمين.
이걸로 하자. 아, 우리랑 이야기도 많이 하고 저기서 저거 RERB.
아.
나온 김에 그래서 포토마통도 찍고 갈까?
어. 왜? 이거 진짜 프랑스 집 같아. 프랑스 집이지만. 아니, 들어가면 되나?
와인 한잔 살까?
오빠 한잔 해. 와인 타르는 것 같아.
오, 맛있겠다.
다시 찍어야지.
이거는 송아지, Onion soup, 바게트.
응. 버거, 와, 빵이랑.
아, 그냥 송아지.
원두?
아, 사지 말까?
그냥 커피만 사. 우리 원두 있잖아.
어. 여기가 근데 근처에서 제일 커피가 괜찮아.
응. 안녕. 그러게. 강아지 전용이야?
생강 끼고 가자.
오케이.
오른쪽에도 센강이 있고 에펠탑. 와. 여기는 인셉션에서 나왔던 디라캠 다리입니다. 세 달 만에 관광을 지대로 처음 하네. 처음은 아니고.
이렇게 같이 보러 온 게 처음이야. 날이 미쳤어.
여기 또 찍는다고? 저기로 가자 일단.
그냥 마켓 같은 건가 봐.
어.
플리 마켓?
제대로 이렇게 찔러야지. 와, 이 소세지 먹고 싶다.
진짜.
와우.
희망조차 맛있어 보여.
어?
아이스크림 마카롱도 판다. 이건 뭐야? 치즈? 슬러시 파는데?
저거 하나 사줄까? 팔각정이. 별로 안.
어, 떡볶이.
아, 예.
응.
네네.
사람 짱 많아. 벨로.
아리알디야?
어. 도착.
마늘 했어? 아, 양파?
응.
어, 매워.
그래? 좀 하다가 말아. 15스푼 해서?
어?
20스푼 하고 섞어?
어, 섞고 있어. 아이패드.